너무 귀엽잖아. 너무 귀엽잖아요.
마스코트예요.
마스코트?
네.
땅콩씨, 땅콩씨 잠깐 잠시만요. 땅콩씨 참 진정 좀 하세요. 땅콩이는 졸업앨범에 실릴 수 있고 인턴 짱아는 아직.
네.
빵빵! 아, 졸업앨범에 행정실 직원으로 갱얼쥐가 등장했다는 학교, 수원 삼일상업고등학교입니다. Follow follow me. 갱얼쥐, 갱얼쥐. 우리들이 즐거운 한때. 이 갱얼쥐, 이 갱얼쥐 아세요? 친한 사이예요? 이 갱얼쥐 어떤 갱얼쥐예요?
저희 학교 마스코트예요.
마스코트?
네. 많이 귀여워요.
핫바는 어때요?
맛있어요. 네, 갱얼쥐 알아요.
이 강아지, 이 갱얼쥐 누, 무슨 갱얼쥐예요?
땅콩이에요. 하늘만큼 땅만큼 인기가 많아요.
하늘만큼 땅만큼? 안녕하세요. 혹시 <laughs> 이 갱얼쥐를 아시나요?
네, 진짜 친한 사이예요. 땅콩이 때문에 방송도 타고 더 이렇게 화목해진 것 같아요.
아, 갱얼쥐 어디 가면 만날 수 있나요? 땅콩이.
행정실에 있어요, 행정실.
어? 어디 저쪽. 너, 뭐 안 두드리고 들어가도 돼요? 아, 네. 땅콩이, 어, 땅콩이. 땅콩이 바로, 어이구. 땅콩씨, 안녕하세요. 이 갱얼쥐, 이 갱얼쥐 맞아요. 어, 땅콩씨 잠깐 인터뷰 잠깐, 잠깐 공, 공 말고요. <laughs> 땅콩씨, 땅콩씨 잠깐 잠시만요. 땅콩씨 참 진정 좀 하세요. 땅콩씨랑 대화가 안 통해요. 귀여우면 다예요? 땅콩씨 귀여우면 다냐고요. 뭐, 방금 뭐라고 하신 거예요? 인터뷰 거부하시는 거예요? 아, 지금 땅콩씨가 공만 보고 저랑 대화를 안 하시거든요. 땅콩씨 대신해서 저 사랑의 말을 하실 수 있는 선생님과 우리 땅, 땅콩씨 대변인 안 계신.
안녕하세요. 저는 땅콩이 대변인 허지웅입니다.
땅콩이가 자꾸 여기 가까이 안 오는데 정말 친하신 거 맞으세요?
네. 아, 그럼요.
땅콩이 한번, 땅콩과 소통, 선생님과 소통을 한번.
땅콩, 앉아. 앉아.
어, 안, 오, 어, 안, 오, 선생님.
앉아. 손.
저도 한번 해볼까요? 땅콩이 앉아. 어? 어, 저, 조용. 땅콩아. 땅콩이가 왜 행정실에 들어와 살게 된 건가요? 네.
유기견이었는데 저희 실장님에 따라서
삼 년 전 학교 앞에서 유기견 땅콩이를 발견한 행정실 선생님.
같이 가자. 좀 오래됐는데
강아지 주인을 찾습니다라는 게시글을 한 달 넘게 올려뒀지만 결국 주인을 찾지 못했다고.
이 귀여운 강아지를 어떡하지? 음. 음.
백내장이 심해 주인에게 버려진 것으로 보였던 땅콩이 행정실 막내로 비정규직 이 년을 채운 뒤 정규직으로 종신계약을 체결했고
잘해보자.
행정실 열한 번째 직원으로 졸업앨범에 실리게 되었다는 훈훈한 이야기.
강아지 고양이가 같이 살고 있습니다. 짱아도 작년에 저희 이제 창고에서 그 길고양이가 일곱 마리 정도를 낳는데 짱아만 남겨놓고 가서 저희가 구출해서 또 이렇게 행정실에서 케어를 하고 있습니다. 짱아는 여기 <laughs>
어? 선생님 거의 animal communicator 수준으로 지금 동물들과 <laughs> 짱아는,
아, <laughs> 인턴이라고 볼 수 있죠.
짱아는 인턴이에요?
뭐, 예, 졸업 앨범에 아직 실리질 못했으니까. <laughs>
아, 정규직 땅콩이는 졸업앨범에 실릴 수 있고 인턴 짱아는 아직 언제쯤 대체 짱, 짱아는 언제쯤? 짱아 지금 수상해서 저렇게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?
짱아는 모르겠어요.
다들 취업하기 어려운 시기에 땅콩이와 짱아를 직원으로 들이신 건 단지 귀여운 이유로 채용을 하신 거 아니에요? 귀여움이 확실히 가산점이.
네. 가산점이 있죠, 그래도.
아,
짱아는 그럴 수도 있는데 땅콩이는 그래도 충분히 역할을 많이 한다고 생각해요. 별이 한 다섯 개 정도 된다.
아.
<laughs>
그럼 급여나 이런 복지 같은 건 어떻게 지급하고 계신 거예요?
급여 시스템은 뭐 저희가 주는 뭐 사료나 간식, <laughs>
엥? 그럼 이, 이 친구들 거의 <laughs> 노예계약 아닌가요?
아, 아, 노예 계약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.
<laughs> 아, 네.
<laughs> 아, 이게 간식들이 뭐 저희가 사는 것도 있지만 학생들이 가지고 오는 것도 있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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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요?
네.
대박, 땅콩아! 좋겠다. 너 아주 핵 인싸구나. 수원 인싸구나. 그럼 올해도 땅콩이 졸업 앨범에 올리실 예정이에요?
있었어요. 네, 이번에도 오늘 촬영이 있어서.
어, 저, 저도 따라가도 돼요?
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
<laughs>
땅콩. 옳지. 어이구 잘하네.
땅콩.
여기 여기 옳지. 어이구 잘했어요.
어, 어떠세요? 땅콩이 보시기엔?
잘해요. 매년 잘해요.
아, 잘해요? 매번 잘해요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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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나의 고등학교 삼 학년 인생에 있어서 땅콩이란 어떤 존재였다?
땅콩이는 학교에서 인기 스타죠.
어... 땅콩이랑 같이 고등학교 삼 학년 보낸 소감.
아, 땅콩아 사랑했다.
아, 사랑했다.
땅콩아, 앞으로도 학교를 잘 지키고 건강하게 지내야 한다. 예, 열심히 할게요.
학교 다니면서 직장 생활도 하고 있잖아, 두 분. 직고딩이라는 말을 만들었어요.
열풍이 될 겁니다.
아, 아, 술 한 모금 정도는 마신다, 회식 때. 하나, 둘, 셋. 이때 마시고 말하, 말해보세요.
이것도 회사에 좀 비밀. 그 분들만 계정을 차단할 수는 없나? 어, 부모님도 보면 안 돼. 할 거예요.
아, 맞아.
What about me? <laughs>
다양하게.